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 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오 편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을 소망하는 가운데 교만한 악인의 궁극적인 멸망과 겸손한 의인의 궁극적 승리에 대하여 노래하는 찬양시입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위기 속에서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기도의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위기 속에서의 찬양, 첫째로 바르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 절과 칠 절 말씀인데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아멘. 시편 칠십오 편의 저작 배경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아마도 히스기야 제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유다를 침략했을 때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바르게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한 기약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말합니다. 일 차적으로는 유다를 침공한 앗수르를 심판하는 때를 말하며 궁극적으로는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는 하나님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위기 가운데 있지만 앞으로의 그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치우침도 없이 공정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모든 이에게 정당한 판결이 이루어질 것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칠 절에 하나님을 재판장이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르게 심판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기 속에서의 찬양, 둘째로 교만을 꺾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아멘. 여기서 뿔은 뿔 달린 짐승이 자신의 머리를 쳐들고 힘을 자랑하며 그렇게 다니는 모습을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뿔은 힘, 능력, 권위, 자부심 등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힘을 과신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을 능멸하고 하나님께 도전하는 악한 자들을 향하여 그 교만함의 죄를 벗을, 벗어버릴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예루살렘을 공격해왔던 앗수르의 왕 산헤립과 그 군대 장관 랍사게가 그들의 군사력만 믿고 지극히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께 도전하였던 것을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을 곧게 세웠으며 그들의 뿔을 높이 들었으며 교만함의 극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가 되면 그들의 곧은 목은 부러질 것이고 교만한 그들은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위기 상황일지라도 교만한 이들의 그 교만을 꺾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기 속에서의 찬양, 셋째로 자기 백성을 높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시인은 악인들의 뿔을 다 베어버릴 것이다. 의인들의 뿔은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교만한 앗수르를 꺾으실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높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행위를 판단하시며 보응하시기 때문에 결국 악인은 멸망당하게 될 것이고 의인은 승리하게 될 것이며 권세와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아직 하나님의 구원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극도의 위기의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자기, 자, 자기 백성들을 높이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아무리 극심한 위기에 처해 있을 때라도 구원하여 주셔서 그들을 높이실 것입니다. 자기의 백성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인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교만을 꺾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기 백성을 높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살아가며 어려움을 만날 때에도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큰 기쁨 있는 교회로, 순종하는 교회, 늘 모이는 교회, 찬송하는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시고, 우리나라 민족, 위정자들, 모든 지도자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 인도 캄보디아 해외 선교, 조도 국내 선교 위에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선교하는 그 모든 선교사님들, 또 그 사역자들, 또 그 현지 현지 주민들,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일월 사일까지는 매주 토요일마다 어린이 제자학교와 청년부 연합 제자학교가 있습니다. 하나님 모일 때마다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하나님 지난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인도문화센터 건립 후원을 위한 여전도회 젓갈바자회가 있어 싸운, 싸운데 하나님 은혜 중에 잘 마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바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십구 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기도하는 제목들 건강을 위하여, 물질을 위하여, 또한 앞길과 생업과 가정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